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삼 이 가솔린은 일부를 올리고 난 뒤에 상당히 좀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부를 올리는데, 왜냐면 이제 그 중간에 제가 무슨 일이 생기는 바람에 좀 늦게 올리게 됐습니다. 그 일이란 무엇인가? 요거는 제가 음, 이 경비지도사라는 시험을 봤습니다. 아, 몇몇 분들은 아실 건데 제가 이제 경비지도사 시험을 이제 준비를 해서 봤는데 그것 때문에 상당히 좀 시간이 delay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경비지도사 이십 일의 경비지도사 시험에 대해서도 실시간 리뷰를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어찌되었건 늦게나마 삼 점 삼 가솔린 이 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리미엄 초이스 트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트림인 프리미엄보다 가격이 칠십사만 원 인상이 된 삼천육백오십이만 원인데요. 어, 그랜저 정도의 준대형 세단이라면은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바로 앞좌석 통풍 시트죠. 그리고 편의 장비로는 뭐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또 운전석에 공조 연동 자동 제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내 차가 그랜저, 특히나 이 삼 점 삼인데 앞좌석에 통풍이 안 들어가 있다? 전동식 트렁크가 아니다? 약간 좀 언밸런스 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점 오도 그렇지만 삼 점 삼도 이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이, 아, 프리미엄 초이스 트림이 가장 가성비가 조, 좋아 보이거든요. 여기에서 본인에게 필요한 옵션을 넣는 게 가장 좋아 보이고요. 어, 선택 옵션은 총 일곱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프리미엄하고 동일합니다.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총 일곱 가지 동일하고요. 그래서 파노라마 선루프 백팔만 원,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십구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구십팔만 원, 또 플래티넘 팔십팔만 원, 그리고 현대 스마트센스 원 백삼만 원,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원 칠십구만 원, 그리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 미쉐린 타이어가 삼십사만 원. 요거는 제가, 어, 프리미엄 트림 할 때 이 선택 옵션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중복되는 거는 과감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아, 가, 가성비가 아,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바로 이 프리미엄 초이스죠. 이 프리미엄 초이스에다가 이 본인이 원하는 옵션을 넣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하나 아쉬운 거는 이 점 오도 마찬가지지만 메모리 시트를 넣을 수 없다. 요거 하나 아쉽지만은 요거를 제외한다면은 상당히 옵션 선택이 좋다. 자유롭게 본인이 원하는 옵션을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Exclusive trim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 초이스보다 가격이 이백칠십만 원 인상이 된 삼천구백이십이만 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추가되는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음, 이 지능형 안전기술, 이 반자율 주행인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전사양으로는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그래서 핸들에 진동을 줌으로써 안전하게 또 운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외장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 알로이 휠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엘이디 방향 지시등이 뒤쪽에도 적용이 돼 있고, 그리고 자외선 차단 유리, 또 이중 적합 차음 유리가 뒷도어에도 적용이 돼 있어서 실내를 좀 더 성, 실내의 정숙성을 한 단계 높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내장 같은 경우에는 인조가죽 감싸기 도어 트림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에 통풍 시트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밑에 트림인 프리미엄하고 프리미엄 초이스에서는 선택할 수 없은, 선택할 수 없는, 그러니까 선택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없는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이 Exclusive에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트, steering wheel, outside mirror가 연동이 되고요. 그리고 스마트 자세 제어 이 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의 사 way lumbar support, 운전석의 전동식 쿠션 익스텐션이 적용돼 있어서 아, 장거리 운전할 때 좀 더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죠. 이게 이제 허벅지를 감싸주는 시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한 자세 포지션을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동승석 relaxation comfort 시트, 요걸 또 작동을 시키면은 무중력 상태, 가장 편안한 자세 시트의 포지, 시트 포지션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동승석 이 way lumbar support, 그리고 동승석 walk-in 스위치가 적용, 적용돼 있고요. 편의 장비로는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또 카드 타입 스마트키, 좀 더 고급스럽죠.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모니터, 후진 가이드 램프, 그리고 전동식 tilt telescopic steering wheel, 그리고 뒷좌석의 수동식 도어 커튼, 또 뒷면의 전동식 커튼, 운전석 공조 연동 자동 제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당히 옵션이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선택 옵션은 어, 어, 파노라마 선루프 백팔만 원, 그리고 빌트인 캡 보조 배터리 포함 오십구만 원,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구십팔만 원, 플래티넘 팔십팔만 원, 그리고 현대 스마트센스 투 오십구만 원. 요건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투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네, 요 두 번째죠. 그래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뭐 cyclist, 교차로 대항차에 요것도 같이 구현이 됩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또 smart cruise control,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안전 구간의 곡선로에서도 마찬가지로 구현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오십구만 원이고요. 어, Exclusive, 익스, Exclusive trim부터 선택할 수 있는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여기 육십구만 원인데 요것도 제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어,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열두 개의 스피커하고 외장 앰프가 달려, 달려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이 고급형 armrest, 스키스루 오디오 컨트롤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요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을 추천합니다. 나에게는 고급기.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디자인 플러스 같은 경우는 백삼만 원인데요. 요것도 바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서 세 번째, 세 번째인데요. 십구 인치 알로이 휠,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나파 가죽 시트, 스웨이드 내장재, steering wheel, horn cover, rear stitch, 나파 가죽 감싸기가 들어가 있어서 실내의 어, 고급스러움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parking assist는 사십구만 원인데요. 이 parking assist, 어, assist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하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익스클루시브의 어, 기본 품목하고 이 선택 옵션을 모조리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구독자님께서 구매를 하신, 바로 성강승님께서 구매를 하신 최상위 trim인 캘리그래프 trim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사천삼백사십구만 원이고요. 어, 이 밑에 trim인 익스클루시브 trim보다 가격이 무려 사백칠십칠만 원, 거진 오백만 원 인상된 가격인데 여기 보시면 뭐 옵션이 후덜덜합니다. 그래서 지능형 안전기술, 반자율 주행 기능은 모조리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전방 충돌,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외장 같은 경우에는 이 캘리그래피만의 특색을 나타내는 캘리그래피 전용 디자인 십구 인치 sputtering alloy wheel, 미쉐린 타이어, 그리고 머플러 팁, 방강 크롬 범퍼 그릴, 또 방강 크롬 side sill and 디에로 몰딩이 들어가 있어서 어, 캘리그래피만의 어떤 외장, 외장 옵션을 갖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수 전용 앞도어 유리가 적용돼 있고요. 내장 같은 경우에는 이번 뭐 신형 그랜저의 핵심 옵션 중에 하나죠. 원투 펀치 중에 하나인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 또 분위기를 잡을 수 있는 ambient mood lamp, 그리고 뒷, 뒷좌석 스웨이드 목베개, 또 고급 카 매트, 인조가죽 감싸기 crash pad, rear stitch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인조가죽 감싸기 콘솔 upper side 판넬, 그리고 가죽 감싸기 steering wheel 반펀칭, 그리고 나파 가죽 감싸기 wheel horn cover, rear stitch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퀄팅 인조가죽 감싸기 door trim, 또 rear 알루미늄 door trim garnish, 그리고 스웨이드 내장재가 들어가 있어서 정말 웬만한 외제차 못지않은 화려한 실내를 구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가격도 비싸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퀄팅 나파가죽 시트, 또 뒷좌석에 고급형 armrest, 그리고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음악을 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옵션이 정말 가격만큼 어마무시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선택 옵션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본 옵션이 월, 워낙 훌륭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파노라마, 파노라마 선루프 백팔만 원, 그리고 이제 빌트인 캡 오십구만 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구십팔만 원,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가 사십구만 원입니다. 이렇게, 어, 캘리그래피의 어, 기본 옵션하고 선택 옵션을 제가 모조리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늦게나마, 어, 그랜저, 어, 삼 점 삼 가솔린의 실시간 견적을, 아, 이 부로 올렸습니다. 제가 이제 중간에 제 경비지도사 시험 때문에 좀 텀이 길어졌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뒤늦게나마 올린 이유는 이 삼 점 삼 그랜저가 상당히 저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면, 어, 회전 질감하고 가속력이 좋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점 오 대비 마력이 백 마력이 높고 토크도 십 토크가 더 높아요. 그래서 넉넉한 엔진의 힘, 그리고 소음과 떨림이 적고, 또 뭐니뭐니 해도 이 확실히 검증된 엔진입니다. 삼 점 삼은 크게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거든요. 뭐 단점은 가격이 비싸죠. 가격이, 어, 이 점 오 대비 이백팔십사만 원이 인상이 됐고, 그리고 뭐 연비가 좀 안 좋고, 어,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삼 점 삼을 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이 점 오 엔진은 이 점 오 가솔린은 아직까지 검증이 안 됐거든요. 네, 물론 케이 세븐이 지금 좀 어느 정도 거-, 검증을 거치고 있지만은 솔직히 한 일 년 정도는 지나 봐야지 이 점 오 엔진의 확실한 검증 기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저는 그랜저 삼 점 삼은 연간 주행거리가 이만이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아, 추천해 드립니다. 예, 그래서 그랜저 삼 점 삼 상당히 매력이 있고, 그래서, 아, 제 구독자님 가운데서 성강승님께서 이 그랜저 삼 점 삼 캘리, 아, 그래피 최상위 트림에 풀옵션을 해서 차량을 구매하셨는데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퍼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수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어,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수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